이걸로 뭐 하실 거예요?
밤전 하려고요. 잔 밤전 부쳐 먹으려고.
밤으로 전을 해 먹어요?
예, 예.
고소하면서도 속 편한 별미라는 밤전. 과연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? 먼저 껍질을 벗겨낸 밤은 잘게 썰어 고소한 전의 주재료로 준비한다. 여기서 밤전에 꼭 들어가야 하는 가족만의 비법 식재료가 있다고 하는데,
어, 지금 뭐 가지러 갔다 오신 거예요?
아, 저희 집에서는 밤을 되게 특별하게 먹거든요.
아니, 밤을 특별하게 먹는데 지금 보면은 그거 뭐 가루 같은데요?
아, 이거요? 이건 밤가루예요.
김보영 씨 가족은 작은 밤을 모아 버리지 않고 밤가루로 만들어 활용하고 있다고 한다. 그렇다면 밤가루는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?
밥을 생밥을 갈아요. 이제 자루 같은 데 이렇게 짜, 그 뭐 두, 두부 짜듯이 그렇게 해서 짜갖고 그냥 그 물만 이제 하루 종일 재워. 재우면은 그게 앙금이 가라앉아요. 그러면 그 물을 쫙 따라내고서 그걸 말려. 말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일반 부침가루나 밀가루가 아닌 밤가루를 활용하는 밤전은 가족만의 건강식.
전이나 뭐 이런 저희 수제비 할 때도 가끔씩 이렇게 섞어서 먹거든요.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거기다가 밤채까지 넣으니까. 네, 저희 가족들만 아마 먹어본 음식일 수도 있어요.
여기에 각종 채소와 함께 미리 채 썰어둔 밤까지 넣어 골고루 섞어준다.
이제 부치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?
한 가지 더 들어가야 돼요.
위장을 편안하게 비워줄 비법이 또 한 가지 들어간다는데,
뭐 지금 드시는 건 뭐예요?
생강가루요.
밤전에 생강가루를 넣는다?
생강가루 넣으면은 향도 좋고 속도 뜨거워지고 따뜻해지고 건강에 좋다고 해서 연일 계속 넣어서 먹었어요.
이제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밤전 반죽을 올려 노릇하게 구워주기만 하면
아, 맛있겠다.
밤 특유의 은은한 단맛과 생강의 향이 어우러져 깊은 풍미를 자랑하는 밤전 완성.